안녕하세요, 만쿨입니다. 어, 오늘 시월 이십오일 지금 인천 남항으로 어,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하러 어, 왔습니다. 어, 오늘 장르는 뭐 쭈꾸미와 갑오징어 같이 하는 장르고요. 시간 오전 시간배기 때문에 여섯 시 출항해서 열한 시에 입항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은 세 시간? 많아야 세 시간? 네, 세 시간인데 오늘 물때가 오전 물때라 오전 물때 제대로 보면은 한 백수 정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오늘 어, 이 덕적호를 탔는데요. 덕적호는 먼저 온 순서대로 자리를 꼽을 수 있습니다. 예, 저는 맨 선타, 네, 선타 맨 앞자리, 네, 제일 먼저 왔어요. 네, 제일 먼저 와서 앞자리 했고, 어, 자리마다 다 이렇게 물 나올 수 있게 돼 있고, 어, 이렇게 쭈꾸미 담을 수 있는 망도 들어 있고요. 배가 신건조라 그런지 되게 넓어요. 진짜 어, 여지껏 타본 배 중에 제일 넓은 것 같습니다. 어, 너무 예, 좋고 마음에 듭니다. 예, 그리고 화장실도 남녀 어, 화장실 각각 따로 있고 깨끗하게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 배가 너무 커서 어, 좀 약간, 네, 진짜 너무 커요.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되게 넓고 넉넉하다. 아, 예. 자리 간격도 그렇게 좁지 않다. 고속정하고 비교해서도 이렇게 뭐 좁지 않다. 예, 간격도 나쁘지 않다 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오늘 여섯 시 출항하는데 어, 라면 하나 먹고 열심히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쭈꾸미도 흔들면 나옵니다. 들었다 놨다 흔들고 하면 나옵니다. 어, 곧 이제 한 한 시간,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있으면 출항할 것 같습니다. 오늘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간배에서는 라면을 삼천 원 주고 사 먹어야 됩니다. 예. 라면 진라면이고요. 어, 김치랑 이렇게 같이 주는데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음, 되게 꼬들꼬들하게, 어, 잘 끓였고요. 네, 진짜 맛있을 것 같습니다. 배에서 먹는 게 누가 뭐래도 제일 맛있어요. 음, 역시 맛있습니다. 음. 참고로 배에서 먹는 건 다 맛있습니다. 네, 오늘 사용하는 장비는 네, 어, 오슬로 어, 제트구미 가지채비로 하고 갑오징어를 어, 많이 위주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지채비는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그래서 영상에 보시면 있습니다. 일 분에 두 개 만들 수 있고 가성비 정말 좋은 가지채비. 네, 다섯 시 오십삼 분 지금 출항하고 있습니다. 오늘 선생님한테 살짝 물어보니까 포인트는 엘엔지 쪽, 그 근처에 산다라고 하는데,
어, 지금 이제 어, 출항하고 있습니다. 네, 어, 좀 신나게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시 분. 선내에서는 네, 금주고요. 금연입니다. 네. 음, 멀리 가네요.
어, 이제 인-, 인천대교 막 지나고 있습니다. 한, 나온 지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됐나? 근데 오늘 포인트가, 어, 좀 뭐 엘엔지, 어, 이쪽이라고 하니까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한 십 분 정도 더 나가면, 어, 낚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저기 송도. 와, 되게 예쁘네요. 그러니까 전에는 이런 걸 관심도 없었는데, <laughs> 지금 그 높은 데서 보니까 확실히 조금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뭐 바람 뭐 나쁘지 않고요. 그렇게 춥지도 않고, 네, 오늘 낚시하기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조만간 신나게 오늘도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섯 시 삼십구 분, 네, 여섯 시 사십 분이고요. 어, 지금 낚시 시작합니다. 그리고 에기는 캐치크로우, 어, 쿠잉 에기, 예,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예, 쿠잉 에기로, 네, 재미를 좀 많이 봐서 오늘도 예, 쿠잉 에기 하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목장갑, 예, 장갑은 목장갑, 예, 목장갑 좋아요. 오늘 목표는, 예, 백수입니다. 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백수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포인트가, 어, 남장 쪽인데, 네, 네, 남장에 갑오징어가 나오면 큰 게 나와서 갑오징어를 좀 노리는 위주로, 어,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심은 지금 십 미터 이내권이고요. 네, 바람 불어서 어, 날씨는 춥습니다. 어, 열한 시 입항이니까 한 열 시 한 이십 분? 그 정도까지 할 것 같은데, 네, 얼마나 잡을 수 있을지 열심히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음, 반응은 없습니다. 음, 앞에 팔미도 보이고요. 아까 한번 탄 것 같은데, 오, 배가 크니까 <laughs> 선탑도 꽤 높고, 시간배는 처음 타는 건데 왠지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콩콩콩 찍어줘야 되는데 습관이 돼서 오징어 잡는다고. 그래도 뭐 털어도, 어, 왔다. 네. 네, 쭈꾸미도 터는 털고 찍어주면 나옵니다. 어! 야! 야! 씨! 네, 첫수 나왔습니다. 여기 쭈꾸럼틀이 커서 좋아요. 네, 쭈꾸럼틀이 커서 좋습니다. 한 마리 잡았습니다. 쭈꾸미 사이즈는 네, 좀 맛있는, 맛있는 사이즈. 시월 말인데 쭈꾸미가 어제도 뭐 많이 잡은 사람 오십 마리 정도 잡았다라고 하니까 오늘도 뭐 잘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시간 빼고 철선인데 생각보다 좌석이 넓어서 옆 사람하고 간격이 굉장히 넓습니다. 시야기 편하고요. 그리고 진짜 넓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배가 뒤로 가네요. 네, 뒤로 가면 뒤쪽에 먼저 나옵니다. 하나 더 잡았습니다. 두 마리째. 두 마리째. 어, 쭈꾸럼틀이 이렇게 넓어야 이게 이용하기가 좋습니다. 수심 한 오 미터 정도 되네요. 어, 낮아요, 낮아. 오랜만에 쭈꾸미 잡아서 그런지 약간 좀 감이 잘 안 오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네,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못해도 오십 수는 해야 <laughs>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생각보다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잘 안 나와서 어, 뽕돌 아님으로 바꾸고 어, 애기 두 개 답니다. 네, 두 개로 합니다. 이제 두 개로. 네, 하나의 반응이 너무 없어요. 어, 그리고 이, 이 물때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네, 그래서 두 개 달아봤습니다. 뽕돌은 십이 호로 교체했어요. 아, 너무 가벼운데 맨날 십팔 호만 쓰다가 십이 호 쓰니까 아직 적응이 안 됩니다. 하나보다 두 개가 더 낫겠죠. 왔다. 예, 확실히 두 개 쓰니까 반응이 빠릅니다. 좀 오징어 같은 느낌이 나는데 쭈꾸미예요. 아, 네, 네, 쭈꾸미 사이즈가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 네, 네 마리 잡았습니다. <laughs> 그래도 못해도 오십 개는 잡아줘야 되는데 <laughs> 어제보다는 좋은 물때, 또 환경도 더 좋고, 근데 어, 일단은 아직까지 이렇게 터지지 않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안 나와? 왜 안 나와? 왜?
사무장 잡아도 소용없다니까. 선장 잡아. 사무장 잡으면 두 개나 나와.
아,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안 나와. 그 많던 쭈꾸미들이 다 어디 갔는지. 선장님이 줄도 잘 잡아주고 수심도 낮고 근데 왜 안 나올까요? 마이크가 고장이 나서 됐다 안 됐다 합니다. 마이크가 소리가 커졌다 작았다 했다 하시는 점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랜만에 쭈꾸미 하니까 쭈꾸미도 재밌네요. 네, 지금 한 열 마리 정도 잡았는데, 네, 이제 해 뜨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 재밌어요. 네, 찍어 누르는 느낌이 어, 재밌습니다. 네, 쭈꾸미 네, 찍어 누르는, 오징어랑 다르게 좀 어, 찍어 누르는 느낌이 재밌어요. 원래 매년 구월을 기다렸는데 오징어 시즌 되니까 오징어 하다 오랜만에 쭈꾸미 하는, 하는데 이것도 어, 재미있습니다. 근데 오징어도 좀 같이 섞어 나오면 좋을 텐데 보니까 오징어가 나오긴 하는데 아무튼 뭐 재밌습니다. 잡는 건 다 재밌는 것 같아요. 낚시는 재밌습니다. 사이즈도 크고 먹을 만한 사이즈 나옵니다. 쭈꾸미 낚시는 음, 네, 시간배에 이제 쭈꾸미 낚시 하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쭈꾸미는 바닥을 찍어야 돼요. 바닥을 찍고 무게감으로 하는 낚시라 지금쯤은 사이즈가 많이 커서 금방 무게를 느끼기 쉽습니다. 바닥 찍고 들었다 놨다 이런 식으로 들었다 놨다 무게감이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그럼 그때 챔질을 하고 올리시면 됩니다. 지금 낚시한 지 한 한 시간? 한 시간 정도 됐나? 피딩 한번 오면은 오십 수 이상은 할 것 같습니다. 와야 되는데, 피딩이 와야 되는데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에기는 지금 뭐 왕눈이에도 잘 나오는 것 같고요. 비싼 에기에도 잘 나오는 것 같고 크게 색 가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쭉 꾸준히 나오는 게 아니라 뜨문뜨문 나오네요. 왔다. 네, 왔어요. 확실히 어휴, 쭈꾸미는 오징어보다 잡기가 쉽습니다. 쭈꾸미는 오징어보다 잡기 쉽다. 기교를 안 부려도 돼. 액션을 안 줘도 돼요. 근데 뭐 주면 제가 흔드는 이유는 오징어 잡으려고 흔드는 겁니다. 쭈꾸미 잡으려고 흔드는 거 아니에요. 근데 오징어가 하나도 없어요. 조황사진 보니까 오징어 좀 나오던데 오늘은 오징어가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따 나올려나?
놓친네. <laughs>
어제 오십 수 나왔다고 해서 어, 엄청 기대하고 있는데 진짜 안 나와요. 아, 이렇게 그 구월을 생각했, 구월? 구월만큼 안 나옵니다. 네, 구월에 진짜 많이 나왔는데, 네, 에, 지금 안 나오는 시간인지, 음, 아니면 이따 나올 건지 잘 모르겠지만, 메기도 사실 하나 가지고 쭉 쓰는데 너무 안 나와서 이거저거 다 바꿔보면서 쓰고 있거든요. 아, 이게 믿고 써야 되는데 오늘 안 돼서 메기 이거저거 다 쓰고 있습니다. 시간이 짧다 보니까 좀 빨리 잡아야 된다라는 압박감? 근데 바꿔도 잘 안 나오는 것 같아. 손이 이상한가? 그래 나 쭈꾸미 잘 잡았는데, 쭈꾸미 잘 잡는데 안 나오네.
어, 왔어요, 왔어. 왔습니다. 아, 쭈꾸미가 커요. 네, 여기는 다 커. 네. 어. 음, 요지리에는 안 붙고, 네. 수박의 기분. 이거 털리면 안 되는데. 열네 마리, 네, 잡았습니다. 오, 요지리에도 잘 안 나오네요. 레이저 계열에 잘 나오는 것 같아서 레이저 계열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원래 두 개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너무 안 나와서 두 개 써요. 네. 어, 쌍거리도 나옵니다. 네.
나봤어, 나봤어, 나봤어.
네. 쭈꾸미는 다행히 그 먹물이 없어서, 네, 물총, 네, 맞았습니다.
엄청 맞았지.
물총. 먹물 없으니까, 아, 좋, 좋아요.
내가 이걸 모자이크 해줘.
레이저 계열이 잘 나옵니다. 네. 뭐 요지리 써봐도 안 나오고 좋은 거 써도 안 나오고 그냥 레이저 계열. 어, 컨닝 해야 돼요. 잘 잡으시는 분 거 컨닝해서 그걸로 바꾸면 됩니다. 오랜만에 쭈꾸미 쌍거리 했습니다. 쭈꾸미는 좀 포인트마다, 어, 좀 에기를 타는 것 같아요. 구월에는 에기 상관없이 다 잘 나왔는데 좀 시간대에 나서 시간에 쪼들려서 그런 건지 마음이 그러네요. 믿음의 에기인데, 어, 덕적호에서는 간식으로 어묵탕, 어, 어묵탕 이렇게 나옵니다. 추운데, 어, 딱 먹기 좋은 어묵탕. 네. 그리고 지금 낚시하고 있으니까 한번 한 마리 잡고, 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포인트는 이동을 해도, 어, 포인트는 이동을 해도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 네, 인천대교 앞에 팔미도 근처. 네. 아, 뒤에는 엘엔지. 네. 또 오늘 너무 안 나와요. 아, 어제도 못 잡아서 좀 아쉬웠는데 오늘도 너무 안 나오네요. 아, 잡을, 잡을 때면 재밌는데 안 잡히니까 살짝 지루합니다. 근데 곧 끝날 것 같아서 이게 시간배의 장점이자 단점, 네, 인 것 같습니다. 시간배를 오늘 처음 타보는 거라, 아니지, 한 십, 십 몇 년 전? 한 십삼 년? 십이 년 전? 연애할 때 한번 타봤습니다. 그때는 그냥 못 모르고 탔었는데 지금은 그냥 거의 처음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종일배 타도 이쪽 포인트 가끔씩 오는데 오늘 물때와는 다르게 정말 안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물때 진짜 좋은데 물 안 가고 오 미터 물인가? 약 조금이라 어, 낚시하기도 좋고 그런데 안 좋, 안 나옵니다.
네, 가비도 좀 나와주면 좋은데 없는 건지, 아니면 어제처럼 열 배로 흔들어야 나올지, 어떻게 나올지 네, 모르겠습니다.
그냥 날려가지고.
와, 하나 지금 왔습니다. 하나 잡는 게 이렇게 너무 어렵네. 와, 하나 잡는 거 진짜 어렵다. 네, 힘센 쭈꾸미. 어우, 열아홉 마리, 오십 마리 잡을 수 있을까 모르겠네. 네, 왔어요. 네. 쭈꾸미입니다. 야야야야. 어우, 사이즈는 아주 좋습니다. 네, 쭈꾸미 사이즈 아주 좋아요. 이렇게 배 한번 긁어주면은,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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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라. <laughs> 소리도 나네, 크니까. 오우. 네. 수박색 반짝이에 반응 많이 합니다. 네, 네, 왔어, 왔어, 왔어. 네, 아, 진작에 이걸로 바꿀 걸. 여기 색깔 탑니다. 이 동네 색깔 탑니다. 이 동네 색깔 타요. 수박색 반짝이 꼭 준비하십시오. 인천 시간배 오실 때는 네, 수박색 반짝이 네, 꼭 준비하십시오. 레이저 이거 잘 먹힙니다. 앞바다가. 지금부터 피딩이 누나가 한번 오면은 한 오십 마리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조금씩 네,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마리씩 나오는 것 같아요. 누나가 되면 좋겠는데, 네, 누나는 오지 올까요? 오지 않을까요? 올 것 같기도 한데, 지금은 색깔 싸움입니다. 네. 고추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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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에 잘 붙는 것 같아서 아래 위 다 수박으로 <laughs> 해봤습니다. 그죠? 진짜 두 개 안 쓰고 애기 색깔 크게 신경 안 쓰는데, 이렇게 하시는 분이 많이 잡고 계셔서 안 따라 할 수가 <laughs> 없습니다. 안 나와요, 안 나와. 근데 이제 시간은 한 1시간 정도 남은 것 같고, 어, 지금 스물세 마리 잡았는데, 예, 예, 뭐 목표까지는 택도 없고 오십 개도 될까 말까, 아, 안 될, 안 되겠죠? 예, 열심히 포기하지 않고 <laughs> 열심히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오징어도, 어, 아, 갑오징어 오히려 저한테 지금 좀 더 쉽고 쭈꾸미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쭈꾸미 잘하는데, 아, 못하진 않았는데, 예, 쭈꾸미, 예, 쭈꾸미 진짜 못하진 않았는데, 아, 오늘, 아, 이, 아, 이거 어렵습니다. 아, 쉽지 않습니다. 맞다. 네, 옆에 나오면 무조건 나오게 돼 있어요. 같이, 애들이 같이 생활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수박. 오, 오, 왔어, 왔어.
어, 갑이 같은데? 아이, 쭈꾸미네. 안 나오다 나오는 거야, 안 나오다.
아, 나 한 바퀴 돌 때마다 나오고 작은 거 봤는데 <laughs> 발딱 많은 거 잡고 좀 크고
아, 안 나와, 안 나와. 아, 지금 이제 은하 수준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잘 나오네, 이제. 네, 삼십 개나 할 것 같습니다. 아싸. 네, 아, 이 느낌 진짜 오랜만에. 야야야, 오랜만에 쭈꾸미가 타는 느낌. 지금 아홉 시 이십일 분이고 낚시 종료까지는 한 한 시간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한 열 시 반쯤 들어가니까 한 시간 정도. 네, 오징어 잡고 싶네. 근데 오징어가 여기는 왜 안 와? 열심히 흔들어 주는데. 네, 쭈꾸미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쭈꾸미도 한 시간 동안 과연 몇 마리 잡을 수 있을까요? 왔다! 쭈꾸미는 오징어랑 다르게 그냥 무게감으로 잡는 거예요. 무게가 달라진다라고 느끼면 그때 챔질하시면 됩니다. 삼십 마리, 쭈꾸미 삼십 마리 잡는 게 이렇게 어려웠어요. 오늘 다시 한번 배웁니다. 엘엔지 왔습니다. 송도 엘엔지 네, 포인트. 뭐 포인트도 나오면은 재미있게 나오는 포인트. 오징어도 가끔씩 나오고 바닥이 좀 거칠고 그런 포인트인데 잘 나오기를 네, 기대해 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갑이 나옵니다. 갑이. 왜 나한테는 안 와? 내가 이렇게 어? 유혹을 하는데, 열심히 흔드는데 갑이가 아른아른합니다. <laughs> 근데 뭐 안 나오는데 어떡할 거야. 왔다. 네, 왔어요. 아, 네, 쭈꾸미, 쭈꾸미 잡기 진짜 힘듭니다. 쉽지 않아요. 아, 쭈꾸미 바닥에서 뜯어왔습니다. 서른한 마리. 갑이 잡고 싶습니다. 근데 안 나오는데 어떡하냐고. 아무리 흔들어도 안 나와, 갑이. 네, 쭈꾸미 잡는 걸로 만족하겠습니다. 갑오징어가 <laughs> 생각보다 많이 나오는데, 아, 선탑 쪽으로는 안 옵니다. 아, 네. 선탑에는 아유, 어제 아무리 흔들어도 안 나오고 액션을 줘도 안 나오고 도저히 방법이 없습니다. 아까 마음을 비웠는데 계속 나오는 거 보니까 잡고 싶네. 어, 갑이 왔다. 오, 갑이 왔습니다. 오.
하...
한 마리 왔다.
네, 갑이 하나 잡았어요. 네. 아, 진짜. 아, 네. 아, 갑이.
예, 억지로 하나 잡는다.
예, 아유, 갑이 하나 간신히 잡았습니다. 열 시 십일 분, 네, 한 이십 분, 삼십 분까지 할 것 같은데 지금 피딩 타임 온 것 같습니다. 갑이. 와, 진짜 열심히 털었는데 한 번 안 오다가 왔다. 아, 갑이, 갑이 하나 더 잡았습니다. 어우, 터는, 터는 액션에 여기도 반응합니다. 네. 터는 액션에 반응합니다. 아, 쭈꾸미네. 아, 쭈꾸미가
그래도 그거 하나
큰, 큰 쭈꾸미. 어, 갑이었는데 조금 더 하고 싶다. 어, 낚시 좀 더 하고 싶다. 곧 끝날 것 같은데 한 삼십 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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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분? 여기 여기 갑이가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이 큰 쭈꾸미는 갑이랑 좀 너무 헷갈려.
자, 여기서 종료할 겁니다.
왔다 왔다 왔다. 네, 아, 쭈꾸미. 갑이를 잡고 싶지만 지금이 딱 물때인데. 왔다. 오우, 예, 쭈꾸미 같아요. 왕쭈꾸미. 갑이는 아니고 갑이 아니에요. <laughs> 아, 이제 막 나오는데. 아유. 아,
자, 정리들 하십시오. 입항할게요. 배가 다 같이 들어가야 차들을 빼서 같이 입항해야 돼요.
오, 잡았어. 와, 이거까지 넣어.
많이 잡았네.
뒤에가 더 많이 잡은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많이 잡았어. 갑도 있어요?
네, 갑 하나 있어요.
두 개.
고맙습니다.
작은 거? 아, 그거 하지 나 저기 거기서는 때문에 긴가 봐요. 거기서는 네 명이나 있어.
낚시 열 시 이십 분 되고 종료했습니다. 어, 쭈꾸미 서른아홉 마리, 갑오징어 한 마리, 예, 종료했고, 쭈꾸미는 사이즈가 좀 큰 편이에요. 예, 작지는 않고 다 큰 편입니다. 생각보다 많이 나오지 않았고, 오늘 바람의 영향으로 배가 뒤쪽으로만 대줘서 앞쪽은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뒤쪽은 많이 나오지 않았고, 쭈꾸미가 이래요. 사이즈가, 예, 엄청 큽니다. 힘도 좋아요. 힘도 좋아. 예, 쭈꾸미. 어, 힘도 좋고, 시간배 처음 타봤는데 좀 아쉬워요. 나올 때 들어가는 게 물때를 한 번도 못 보고 가서 그런지 좀 많이 아쉽, 입니다. 그래도 뭐 아쉬워도 재밌게 잘 했고, 예. 어, 다음에도 한번 여유 되면은 시간배 다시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오, 오징어가, 아니 오징어랜다. <laughs> 쭈꾸미가 힘써요. 예. 어, 입을 막았습니다. 예, 이렇게 만져주면 입을 막아요. 예, 목장갑 끼고 하셔야 돼요. 목장갑 없으면 안 됩니다. 예, 쭈꾸미랑 노는 것도 재밌고, 예, 그, 또 들어가는데 시간이 한 이삼십 분밖에 걸리지 않아서 금방 입항이 가능합니다. 어. 네, 오늘, 어, 잘 놀았고, 다음 주에, 어, 영흥도로 갑오징어 낚시 가니까 그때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좋으니까 그때는 좀 잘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재미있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배에서 지퍼백, 어, 제공해 줍니다. 배에서 이렇게 갑오징어랑 쭈꾸미랑 따로 담으라고 이렇게 두 개 제공해 줬어요. 네. 이거 잡아서, 어, 요거 따로따로 네, 하시면 됩니다. 네, 어, 쭈꾸미는 제공된 지퍼백에 이렇게 담으면 됩니다. 하나씩 넣기 귀찮으면 봉지 입고 넣고 털어주면 쉽게, 어, 어, 쉽게 넣을 수 있습니다. 다 나왔니? 그리고 혹시 통에 있는지, 어, 확인도 해보고, 어, 통에 없습니다. 음. 그러고 보니까 오늘 채비를 하나도 안 털렸네. 채비도 하나도 안 털리고 재밌게, 네, 낚시하고 갑니다. 어, 가비는 안 보이는데, 가비가 여기 있는데 보이지 않아요. 네, 이거 어떻게 꺼내야 되나? 아, 네, 손 넣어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어딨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오오, 오. 오. 오늘 잡은 가비. 오! 아. 가비는 언제 쏠지 몰라요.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돼요. 가비는 언제 쏠지 모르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가비는 심해야 합니다. 그런데 심해했습니다. 심해해야지 이게 먹물도 안 쏘고.